들어가면 되나 그냥? 지금은 어 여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자. Hello. 가자. 태웅이 태지 한번 어 저기로 앞에 가. 앞에 가. 응?
You can go ahead, my colleague will meet you.
음, thank you.
아니 저기 논스 담배 피냐 물어보길래 담배 안 피는
여기까지? Sorry. Hello. Yeah. 아, thank you. 여기가 전체가 빵가 본데? 자, 진짜 앉아.
거야 나는.
아, 알았어.
아빠 먹어봐.
맛있는 거 디저트도 많고. 뭐야, 이거는 디저트류인데?
나 목말라.
아, 여기 있다.
나 목말라.
아, 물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물 안 가져왔다. 집에 물이 있었는데.
시키자.
그럴까?
Thank Wow.
Here? 어, thank you.
Nice.
Thank you. <laughs> 네, 이거 요걸.
Wow.
<laughs>
엄마 미로 찾기.
아, 좋겠다.
마끼를 일단 하나씩.
하, 립 요거 말한 거야? 맛있겠다.
아니 봄버립 아니고 소갈비 립이 있더라.
야,
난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자. 맛있겠다. 슈림프 이게 쌀밥일 거 아니야. 여, 여보 안 배고프다며.
아니 저거 스페인 빠에야 빠에야.
빠에야. 안 배고프다며.
이거 태영이는 tuna maki.
Tuna maki?
태지 태자 태지도 tuna maki 먹을 거야?
Tuna maki 하나만 시켜서 부족하면 더 하자. 애들 아까 많이 먹어가지고.
아 맞다, 많이 먹었어 너희.
어. 그래서
카니마끼가 없, 없더라.
Oh my god.
맥주 하나 시켜야지 여보.
아 근데 여기 마끼 너무 좋다.
너희들 이거, 태지야 이걸로 이거 했다 이걸로. 아, 요 이거 갈색으로 해. 갈색으로.
Tuna maki 하나씩.
잘 보이 잘 보이게. 갈색으로 이거 여기서 출발이야 태지야 여기서.
알아서 하라 그래 냅둬.
그러면 나 그 난 이거 할래.
어.
나도 검은색.
아, 여보 여기서 맥주 먹으면 너무 좋겠다. 메뉴들이 너무 화려해. 먹고 싶은 메뉴들이. 어.
태지도 검은색 하고 싶어.
검은색?
이거 파란색인데?
난 저거.
아, 태지야, 맨날 오빠가 하는 걸 이렇게 하면은 다른 거 하고 있어. 그럼 태진 다른 거 한 다음에 오빠 다 쓰면은 돌려 쓰는 거야.
그래, 태지 그건 욕심꾸러기야.
그래, 이게 서로 싸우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라고 준 게 아니지.
아, 여기 파스타도 너무 맛있겠다. 일단 밥 하나랑 이, 이게 오빠 그거 한치튀김 같은 거야.
어. 베스트셀러인데 이게 그냥 이거 vegetarian 파스타네.
오빠 이, 이게 그 하- 오징어 깔라만시 그거거든? 오징어 튀김?
어.
어?
베스트셀러다.
야, 진짜 어.
근데 이게 맥주 안주로 먹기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엄마, 이 뒤에 뭐가 있어?
아, 음식 그거.
야, seafood, seafood가 여기 다 있네.
이거, 이거, 이거.
Seafood.
이게 소갈비 립인데 이게 되게 맛있대. 아, 배고프다. 맛, 다 맛있겠다.
배 안 고프다며, 여보. 배가 고파졌어, 이제?
아, 나 아까 한 끼도 못 먹었어. 일단은 나는 밥 하나랑, 밥 하나랑, 이거 하나랑, 이거 깔라만시 아니면은 이거 소갈비 립으로 한번 먹어볼까?
치킨. 어, 그렇게 해서 나는 맥주에다가 태지는 애들
세 개, 먹, 세 개 시키자고? 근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마끼.
마키는 어차피 얘네
그러니까 마끼랑 그거랑 그거랑 시켜.
새우 말고, 저, 하- 깔라만시 말고.
메뉴를 세 개 시키라고.
아, 그럼 마키랑 밥이랑 소갈비?
음, 그렇게. 그리고 맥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맥주도 먹어야 되는데, 맥주, 맥주 메뉴가 이건가?
여기 뒤에 있어, 맨 뒤에. 판 이게 그 생맥인 것 같은데? 판 맥주?
이게 캔 맥주 이거 세 개 아니야? Bottle beer, alcohol drink,
아, 그러네. 맨 위에 요거. 아니, 이, 이게 여보 판이라고 했던 거, 이게 그거 생, 생맥 아닌가 해서.
브랜디.
아, 이 브랜디구나, 브랜디네.
아니 아니야, 브랜디라니까. 아버지는 참 이거 이거 세 개 세 개.
그래, 요거 그러면은 맨 앞에 걸로 시키자.
나는 이거 어 맨 앞에 거랑 두 번째 것도 저거 아니야?
이게
아빠!
스텔라로메 아니야, 요게.
먹었어.
맨 앞에 걸로 두 개 시키자.
아빠! 테디 이거 먹었어.
어, 어 그랬어?
어,
나는 오백 밀리리터.
어, 아빠, 근데 테디 이것만,
옆으로 있다.
음, 다 했어.
핑크색만 다 했다.
잘했네. 앉아, 앉아, 앉아서 해야지, 세자.
해산물 말고 립이 좋다는 거지?
아빠, 그럼 칼라 하면 되겠다.
어, 립이 맛있다며, 여보.
아, 여기 해산물 있다. 아, 누가 소, 소갈비 립이 맛있다고 맛있어져 있더라.
어, 립이 맛있다며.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다 맛있어 보여, 음식들이. 다 괜찮아 보여.
마키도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 마키는 시켜봐야지 하는 거라.
야, 종류가 이렇게 많아.
이거 약간 그 있잖아, 우리나라 퓨전 음식점 온 느낌이야. 그냥 그 종류 겁내 많은.
오빠 초록색.
근데 뭔가 다 맛있어 보이네.
아빠 초록색.
나초도 있고. 나초 이런 거에다 맥주 먹으면 뭐 저녁에 저녁에 사람 바글바글한 이유가 있어. 이런 게 막 맛있어 보이는 게 하니까. 브리또도 있고, 브리또,
근데 노스
라티노, 예,
Yes, I really I want tuna, what tuna. Yes, and
예, and
okay. Yes, I want this and this and uh, is this craft craft beer? Ah, yes, I want two.
yeah, big one.
Ah, two, two. Oh, yes, thank you. Yeah, ah, one water.
What?
Big. Uh, how liter? Big. 엄마. Ah, yes, one, uh, 일 리터로.
그래?
이거 일 리터로.
어, 그래.
아, yes, big one. Thank you. Yes.
됐어. 예.
태조 이것 봐, 오빠 했어. 우와. 오빠 나도 이것 봐. 어, 잘했네. 해요. 이렇게 해서.
Yes, yes, yes. Small이 오백 리터, 오백 밀리리터.
자, 올 때도 찍어야지.